와. 아, 근데 진짜 예쁜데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도떼기 시장 같아. 안에는. 그제?
온도가 33도 이렇게
33도면 뭐 별로 안 더운 거 아니야? 지금.
덥지.
햇빛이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덥지?
그래.
와, 하늘 예쁘다. 하늘 예쁩니다. 가자.
살도 맛있네.
응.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칸트의 마을 왔습니다. 이렇게 판매하는 것도 있어요. 벨트도 있고, 손수건, 스카프. 귀여운 것들도 많이 있네요. 먹물 포카치아. 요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요거 1위에요. 1위, 1위. 요거 진짜 맛있어요. 우와. 무화과 2니까 2위. 바질 바게트 2위. 와, 맛있겠다. 프리첼. 우와, 얘는 금인가? 아니네. 소금빵.
쑥떡 쑥떡. 황미유. 바질 토마토. 인절미 우리 하나 담고. 자, 그러면 우리 요거 먹자. 치즈 듬뿍 프레첼. 자, 담았습니다. 야외용 식기, 매장용 식기. 우와, 사람이 너무 많다. 우와, 이거 찍을 수가 없다. 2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와. 와, 이 자리 좋은데 자리가 없네. 가서 보니까 사진만 잠시 찍고 갈게요. 그래, 여기 앉아도 되겠다. 그래. 여기 앉아, 그럼. 아이스, 자기 거. 자몽. 인절미. 인절미. 맛있겠죠? 와, 진짜 크게 썰었다.
응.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건 진짜 맛이 어때?
맛있다.
껍데기 맛.
맛있는데?
잠깐만, 어떤 맛이야?
치즈.
어.
치즈 맛. 여기 인절미 가루에다 찍어 먹어야 돼. 나중에 먹고 저기 한 바퀴 돌아보자.
응. 그래.
근데 밖에 진짜 예쁘거든요.
사람이 장난이 장난이 너무 많다.
아니, 무슨 빈자리가 하나도 없어. 근데 인절미가 맛있다, 그자?
응.
우리 저번에도 왔을 때도 인절미 먹었잖아.
인절미가 요 집에서 첫 번째다.
인절미가 이 집에서 제일 맛있대요. 자기 입 잡아봐. 가루를 묻히고.
우와, 스마트폰 사진 인화하는 곳도 있네요. 이야, 오. 요리로 나가볼게요. 오, 밖에, 오. 밖에 테이블도 많이 있어요. 오늘 너무 더워서 밖에는 사람들이 없어요. 으아. 와, 진짜 예쁘죠? 와. 우리 작년 가을에 왔었는데 그때는 추워가지고 밖에서 먹다가 안에 들어갔었거든요. 또 뒤쪽으로 가시면 산책로도 엄청 좋아요. 자, 이제 밖에 나가볼게요. 우, 햇빛. 우. 자. 아, 근데 진짜 예쁜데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도떼기 시장 같아. 안에는. 그제?
체감 온도가 33도 이렇게
33도면 뭐 별로 안 더운 거 아니야? 지금.
덥지.
햇빛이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덥지? 자, 여기 산책로 있거든요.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와, 지금 야외에는 완전 인기 없다. 너무 더워가지고. 단체석. 요리로 올라가 봐야지. 몽우리 맺었다. 봐. 와, 시원해.
이거는 너무 예쁘다.
아, 시원하다. 여기는. 와, 진짜 예쁘다.
가을 와서 정말 예쁘더라.
여기도 야외 테이블 있어요. 가을에 오면 완전 끝장나지 뭐. 야, 이쁘다. 저 하늘 봐. 와.
그리고 그늘이 좀 있어서 좋다.
응.
햇빛만 좋아하는 땡땡거리는데 그늘이 있으니까 좀 시원하다.
응. 어디로 요리로 갔지?
저쪽 가도 되고 이쪽 가도 되고.
아니, 여기도 이쁘지 않나?
아, 이쪽에 사진 찍는
그래, 여기 가면은 사진 찍는 명소가 있어요. 야, 여기도 테이블 엄청 많아요. 여기 이쁘죠? 와. 야. 자, 자. 와, 꽃도 피고.
나 아까 점심 먹는 줄 알고.
아, 그럼 역시 너무 시간도
아,
와.
야외가
여름에는 야외 진짜 못 더워서. 아, 여기 가을에 진짜 이쁘고 했는데, 우리 그치? 자, 여기에 후문입니다. 자, 자. 와, 진짜 봄, 가을에는 여기가 진짜 좋아요. 아, 근데 너무 더워서 오늘 밖에 야외가 인기가 없네요. 사람들이 전부 다 안에만 몰리니까 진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진짜 돗대기 시장.
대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시끄러워서.
안에 실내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가 없었어요. 이야.
그 대신 야외는 찍기 좋잖아. 사람들도 많이 없으니까.
그치, 그치. 와. 자, 여기도 여기 갈 때 진짜 예쁘거든요. 우리 작년 가을에 왔을 때 찍었는데 그 사진 진짜 예쁜데. 아, 근데 지금 너무 예쁘다. 이봐, 우와.
여름에는 좋아.
푸르푸르.
그래 안 더우면 여름 상관없겠다, 야외 여름.
아, 진짜 좋지. 끝장나지. 와, 이 봐봐.
여름 그래 안 덥다.
와, 좋다. 아, 여기 진짜 예쁘죠. 와, 진짜 예뻐요.